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국방송가수협회 회장 태민입니다. 깨끗하고 공정하고 아주 공평한 방송 활동을 위해서 투철한 소명의식을 가진 회원 여러분 정말 정말 존경합니다. 우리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가대표 가수들입니다. 우리 국민들에게 입에 맞는 아주 맛깔나고 쫄깃쫄깃한 그런 국민가요를 들려주는 데 노력합시다. 한국방송가수협회 파이팅!
꺾어진 나이라고 무시하지 말아요. 인생의 계급장은 늘어만 가고 온몸이 쑤시고 아파와도 마음은 이팔 청춘입니다. 아, 불꽃 같은 사랑을 할래요. 나는 아직 뜨겁답니다. 나이야 가거라, 숫자야 가거라, 야속한 세월아, 너 먼저 가거라. 야야야야, 나 이제 사랑할 나이.